반갑습니다. 대한민국을 이끌어가는 소액주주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계좌를 지켜드릴 대한민국 넘버원 투자 파트너 이지환 대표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24%까지 추락을 했습니다. 자, 이러한 부정평가에 대한 이유에 대해서는 이 외교에서 발생한 이 비속어 발언 파문인데요. 사실은 이런 비속어가 맞냐 아니냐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빨리 이러한 문제를 종식시키고 우리나라의 경제를 일으켜 세우는 데 집중해야 될 때입니다. 금일 뉴스에서는 또 정부가 4분기에 대한 이 전기세를 인상하기로 발표하면서 월 평균 이 가정집의 전기 비용이 또 늘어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처럼 우리가 살기 좋은 나라를 만드는 데 있어서 정부가 힘을 합쳐서 도와줘야 될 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느덧 주식을 시작한 지도 19년이 지났습니다. 이처럼 실전 투자 대회에서도 다수 우승을 했는데요. 제가 우승할 수 있었던 저만의 매매 기법이 바로 이 시초가 매매 기법입니다. 자, 금일 양지사가 시초가의 4%라는 갭을 띄고 시작해서 상한가까지 올려줬습니다. 지금 양지사 시초가 보시면은 31,300원인 거를 볼 수 있는데요. 계좌 보시면은 평균가 31,300원으로 시초가와 일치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문자로 제가 매일 여러분들에게 상한가 가는 단타 종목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매일 오전 8시 51분에 시초가 공략 종목과 함께 방법 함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나도 이런 상한가 가는 단타 종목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 010-7735-8283으로 단타라고 이처럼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런 시초가 매매 기법은 매일 오전 8시 50분부터 9시 장 시작하기 전에 시장가로 매수 걸어 두시면은 9시에 장이 시작하자마자 이처럼 평균가로 체결이 됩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9시에 체결이 되자마자 5% 수익권에 매도 걸어 두시고 편하게 본업하시면은 시간이 지나서 이렇게 좀 계좌 열어보시면은 수익이 나 있는 그런 방식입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단발성으로 보내드릴 건 아니고 좀 꾸준하게 보내드릴 건데요. 자, 9월 30일에는 자, 양지사 이처럼 20% 넘는 수익률이 났습니다. 자, 29일에는 메디프론 7% 넘는 수익, 28일에는 샘표 8% 넘는 수익, 27일에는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18% 넘는 수익. 이처럼 제가 여러분들에게 당일시장 주도주로만 선별해서 보내드리다 보니까 상한가를 올려주는 종목이 대다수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5%라는 수익률은 그렇게 어렵지 않게 달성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한 달 동안 꾸준하게 받아보시면은 평일이 한 24일이 있죠, 한 달. 자, 그러면 한 달에 100%가 넘는 수익이 발생을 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1,000만 원으로 주식을 시작한다라고 했을 때 5% 꾸준하게 수익을 냈을 때 한 달이면 2배인 2천만 원이 되는 그런 방식이니까요. 욕심 부리지 마시고 하루에 5%라도 꾸준하게 수익 내시면은 여러분들 계좌가 분명히 복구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런 시초가 매매 기법이 그렇게 어렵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9시에 도저히 시간이 나지 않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좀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주식을 매일 할 수가 없습니다 라는 분들도 좀 계셔서 이제 10월 들어갔습니다. 여러분들 10월 제가 여러분들께 10월 한 달간 100% 이상 상승이 나와줄 종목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하락장, 이런 굉장히 힘든 장 속에서도 자, 저는 지금 현재 양지사, 에코프로, YTN이라는 종목으로 토탈 120%가 넘는 수익률을 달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10월 한 달간 지금 매수하면은 10월이 종료되면은 100% 이상 상승이 나와줄 종목 여러분들께 추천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아래 번호 010-7735-8283으로 숫자 1, 숫자 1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10월 한 달간 100% 상승이 나와줄 종목 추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 영상 보시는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 자, 이런 종목들 다 추천 받으신 분들 계실 거예요. 본인들이 나는 수익률 이 정도면 만족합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 10월 한 달간 100% 이상 상승이 나와줄 종목들 추천드리고 있으니까 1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재참여하셔야 됩니다. 가만히 계신다고 될 게 아니라 지금 이런 종목들 지금 저희 구독자분들 받아보신 분들 숫자 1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재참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나라를 이끌어가는 우리 소액주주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계좌, 이 계좌는 제가 지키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하고 계신 위치에서 지금처럼 열심히만 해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의 이 손실난 계좌는 제가 다 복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만 여러분들이 제 영상 보시면서 좋아요 그리고 구독 이 정도는 좀 눌러주셔야지 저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좀 도움이 되어 드릴 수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본격적으로 한일사료 종목 분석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일 한일사료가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굉장히 좋은 흐름이 나왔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7%까지 상승이 나와줬다가 종가에 0.97%로 눌려줬지만 저는 굉장히 좋은 흐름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 그런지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고 앞으로 어떻게 움직여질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금일 국내 주식시장 증시가 엄청나게 하락을 했습니다. 특히나 이 코스닥에 편입이 되어 있는 한일사료 증시가 5% 넘게 하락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증시를 이기는 종목은 없다라는 말처럼 이렇게 눌려준 이런 모습까지 좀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거래량 자체는 이전에 터진 이러한 거래량처럼 많이 터졌습니다. 그렇다는 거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있고 앞으로도 충분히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그러한 자리다라고 저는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정확한 타점에 대한 좀 계산이 들어가야 되는데 일단 시간의 가격에서는 마이너스 1.82% 하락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증시가 큰 폭의 하락이 나와준 만큼 이런 회피 물량들이 좀 나오고 있는 이러한 좀 모습처럼 보여집니다. 그리고 금일 투자자별 매매 동향 보시면은 외국인과 기관이 들어왔죠. 외국인과 기관이. 사실 금일 같은 경우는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가 어느 정도 좀 들어왔습니다. 코스닥 주식시장에 어느 정도 들어왔고, 이런 물량들이 이런 개별주인 한일사료에도 좀 들어왔다. 우리가 좀 이렇게도 판단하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에 대해서 어떻게 나와줄지에 대한 부분들이 상당히 좀 중요한 부분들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제가 전에도 사실은 말씀을 드렸지만 이 상한가 라인에서 좀 지지를 받아준 겁니다. 상한가를 살짝 깼을 때 어떻게 됐죠? 올라갔죠. 살짝 깼을 때 어떻게 된다? 올라간다. 그러니까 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시간의 가격에서는 마이너스 1.82% 7,000원 구간에서 지금 지지를 좀 하락으로 시작하겠죠. 하락으로. 그렇다는 거는 자, 갭하락으로 시작했다가 눌려줬다 또 올려주는, 자, 이 구간 상한가 라인에서 지지를 받고 올려주는 이러한 모습들이 좀 보여질 수 있어요. 그랬을 때는 증시만 사실 받쳐줘도 당연한 얘기지만 쭉쭉 올라갈 수 있었어요. 쭉쭉 올라갈 수 있었는데 일단은 이 전고점을 뛰어넘는 상승들이 나와줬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는 여기에 이렇게 좀 매물대가 많이 존재하거든요. 이러한 매물대가 존재하는 구간은 바로 치고 올라가긴 힘들고 상승과 하락을 반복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러니까 이 10,000원 구간까지는 올라갈 겁니다 라고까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는데 한 번에 단기간에 치고 올라갈 수는 없겠죠. 기간이라는 부분들이 우리가 조금 신경을 써야 될 부분인데, 어쨌든 지금 상황에서는 하락장에도 우리가 한번 상승이 나와준 모습을 보여줬죠. 그렇다는 거는 굉장히 힘이 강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런 얘기 들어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주식이라는 게 상승만 나오진 않습니다. 여기도 엄청난 상승이 나왔지만 하락이 나오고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는 게 주식이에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상승과 하락을 반복을 해야지 세력들이 주가를 꽉 잡으면서 물량을 꽉 잡고 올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대응을 못하면 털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런 얘기 들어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오른다. 이런 얘기 들어보신 적 있으실 텐데, 이런 부분들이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이 매수와 이 매도에 대한 타점이 없기 때문에 벌어지는 일들입니다. 그래서 올려줬다가 눌려주니까 내가 다른 종목으로 갈아탈까? 이래서 매도하고, 내가 손실이 너무 큰데 지금 매도해둘까? 이래서 매도하고, 손실을 보고, 상승이 남아주면은 와, 내가 본전이 얼마인데 더 가야지, 이래서 매도 못하고. 그래서 여러분들 주식은 원래 기계적으로 해야 돼요. 기계적으로. 그래서 아무튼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주식 절대 혼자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지금 우리가 주식 투자라고 하지 투기라고 안 하잖아요. 투기의 장입니다. 자, 아래 번호 010-7735-8283으로 한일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매수매도 타점과 더불어서 실시간 대응까지 함께 좀 도와드릴게요. 그러니까 주식 절대 혼자 하지 마시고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좀 이벤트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저는 좋아요 그리고 구독만 좀 눌러주시면 돼요. 좋아요 구독만 좀 눌러주시고, 제가 9월 무료 종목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여러분들 주식하면서 100% 이상 수익을 언제 내봤나? 특히 이런 하락장에 100% 이상 수익은 진짜 꿈의 수익률일 거예요. 근데 현재 금양 금양으로 128%라는 수익률을 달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달성을 하고 있죠. 그래서 금양 후속주 제가 세력 매집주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 번호 010-7735-8283으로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세력 매집주 100% 이상 상승이 나와줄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력 매집주라고 하는 종목들의 특징들은요, 여러분들 상승할 때 굉장히 강하게 상승이 나와주는 것들이 특징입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 굉장히 안전한 자리에 제가 들어갈 수 있게끔 도와드리는 거니까요. 여러분들도 돈 좀 버시고요. 그리고 지금 제 영상 보시는 구독자분들 금양 추천 받아보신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그분들 같은 경우도 지금 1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재참여 가능합니다. 금양 100% 이상 수익 보셨죠? 그 뒤를 이을 후속주 제가 추천드리고 있으니까 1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실시간 대응 어떻게 하는지 받아보시고 여러분들도 돈 버는 주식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처럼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실시간 대응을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도 저를 만나고 나서 손실금액 50%가량 회복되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분 같은 경우도 개별 종목으로 40% 수익 처음 봅니다. 감사합니다 부터 해가지고 얼마 만에 수익인지 몰라요. 이런 분들이 상당히 많으세요. 제가 일부만 여러분들에게 진짜 일부만 좀 보여드리는 거고, 여러분들 제가 뭐 거짓이 아니다라는 거, 이게 카카오톡이잖아요. 이렇게 보시면은 자, 이런 이모티콘을 다 보낼 수 있습니다. 제가 뭐 이미지로 여러분들에게 좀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실제 제가 이분들과 현재 카카오톡으로 이처럼 대화를 나누고 있는 이러한 모습들을 좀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이처럼 여러분들도 주식하시면서 주가가 하락하면은 굉장히 답답하셨을 거예요. 어디다가 뭐 얘기할 곳도 없고 누가 이 종목 좋아요 그래서 뭐 매수를 하고 그러셨을 텐데 어디다 하소연할 데는 없고, 그래서 제가 이러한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을 위해서 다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러한 답답한 마음들 저한테 말씀하시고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진짜 최대한 분석 잘해가지고 수익 볼 수 있게 도와드리려고 하는 거니까요. 여러분들이 이 좋아요만 그리고 구독 이 두 가지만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10월 무료 종목 이벤트도 진행을 하고 있어요. 이제 9월, 이 9월의 장도 끝났습니다. 큰 폭의 하락이 나왔던 이 9월의 장도 끝났고요. 10월달 여러분들이 10월 초에 매수하면은 10월 말에 100% 이상 상승이 나와줄 종목들 제가 지금도 추천드리고 있으니까요. 여기 보이시죠? 이런 하락장 속에서도 여러분들 수익 내는 사람들은 다 냅니다. 이런 것들이 실력이고, 여러분들도 제가 원금 회복시켜드리기 위해서 노력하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꼭 돈이 많지 않으셔도 돼요. 내가 진짜 뭐 1, 20만 원, 1, 20만 원부터 뭐 100만 원 그리고 1000만 원까지 이 소액으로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좀 도와드리고, 뭐 고액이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사실은 잡주 같은 거 들어가시면 안 돼요. 고액 하시는 분들은 잡주 같은 거 들어가시면 안 되고, 오히려 스윙 종목으로 좀 크게 크게 갈 수 있는 종목들을 좀 들어가셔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이런 부분들까지 제가 다 챙겨드리도록 할 테니까 100% 이상 상승이 날 종목 나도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 010-7735-8283으로 숫자 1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여러분들이 갖고 계시는 종목에 대해서 내가 좀 궁금하고 이 종목의 매매 시나리오가 나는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하단 번호로 문자로 종목명 보내주세요. 종목명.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종목 있죠? 그런 종목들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어떠한 부분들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하실까, 이런 부분들을 제가 다 소통하고 나서, 전화통화 다 하고 나서 제가 이처럼 카톡, 그리고 여러분들 최근에 많이 좀 쓰시는 분들이 라인, 네이버 라인 있죠? 라인 좀 많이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라인도 여러분들에게 라인을 통해서도 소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부분들이 있거나 여러분들 굉장히 뭐 답답하거나 이런 것들 다 문의 주세요. 문의 주시고 제가 진짜 여러분들을 위해서 노력하면은 여러분들은 그냥 딱 한 가지만 해주시면 됩니다. 구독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이 저로 인해서 이 도움을 받고 저의 도움이 힘이 됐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제가 만들어 가려고 하는 이 배려하려는 사회 만들기에 동참해 주시면 됩니다. 소액이더라도 여러분들 우리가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서 좀 쓸 수 있도록 그런 배려를 할 수 있는 사회를 저는 만들고 싶거든요. 저도 제 아들이 있다 보니까 제 아들한테 좀 물려주고 싶은 사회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가 어른으로서 해야 될 당연한 이 의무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만들어가는 게 저의 꿈이자 목표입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 노블레스 오블리주를 좀 실천을 하려고 합니다. 실전 투자대에서 우승하고 돈은 지금도 잘 벌고 있고 벌 만큼 벌었어요. 진짜 벌 만큼 벌었는데 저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 자식을 위해서 우리가 배려할 수 있는 사회를 만들어 가고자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는 거고 도와드리는 거니까요. 여러분들 구독 그리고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으로 조금 더 힘든 장이 연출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제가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 아래 번호로 문의 주시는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빠짐없이 다 연락드려가지고 도움 드리도록 할 테니까 지금처럼 힘든 주식시장 힘내셔서 잘 이겨내셔야 되겠습니다. 자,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마지막까지 좋아요 한번 꼭 좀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